피로는 병이 아니다. 대시 보이지 않는 번아웃의 실체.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요. 이 말은 현대인의 일상 언어가 되어버렸다. 단순한 육체적 피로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backslash 6 backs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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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slash가 켜켜이 쌓여 있다. 문제는 이 고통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감기처럼 열이 나거나 피부에 발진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조용히 타들어간다. 그래서 번아웃은 늦게 알아차릴수록 더 위험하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2019년 번아웃을 정식 질병은 아니지만 직업적 스트레스에서 기인한 증후군으로 공식 분류했다. 이는 일시적인 스트레스 상태와 구분된 만성적인 심리, 정서적 소진 상태다. 눈에 띄는 변화는 없다. 하지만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심장이 무겁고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지쳐있으며 아무리 쉬어도 개운하지 않다. 번아웃은 타인의 기대에 나를 계속 맞추며 살아온 결과다. 심리학자 크리스티나 마슬라크는 이렇게 말했다. 번아웃은 게으름이나 열정 부족이 아니라 과도한 몰입 끝에 스스로를 태워버린 결과다. 이 증상은 단지 직장에만 한정되지 않는다. 육아, 간병, 학업, 인간관계 등 에너지를 쏟는 모든 활동에서 발생할 수 있다. 겉으론 멀쩡한데 내면은 텅 비어있는 느낌. 그것이 번아웃의 본질이다. 역설의 시대, 열심히 일할수록 더 무기력해지는 이유. 해야 할 일은 산더미인데 손이 움직이지 않는다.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과거에는 바쁘면 바쁠수록 뿌듯함과 성취감을 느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열심히 일해도 밤새워도 피드백은 없고 결과도 흐릿하다. 열정은 바닥났고 무기력만 남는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 번아웃의 역설은 노력과 성과가 단절된 데서 비롯된다. 매일 야근하고 주말에도 이메일을 확인하지만 회사는 감정노동에 대한 보상도 회복 기회도 주지 않는다. 문제는 이 구조가 점점 당연해지고 있다는 것이다. 열심히 일하면 보상받을 거란 믿음이 무너졌을 때 사람은 점점 무력해진다. 또한 backslash backslash과 backslash backslash 이라는 이름으로 강요되는 완벽주의도 번아웃을 부추긴다. SNS는 끊임없이 성공 사례를 보여주며 당신만 뒤처진 것 아니냐는 불안을 조장한다. 덕분에 우리는 쉼조차 계획해야 하는 시대를 살고 있다. 쉬고 있어도 불안하고 일을 하고 있어도 고통스럽다.
결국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삶은 번아웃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사진 출처, 체크프트 이미지 데이터로 본 번아웃, 대한민국 직장인의 현실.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에서 노동시간은 길지만 삶의 만족도는 낮은 나라다. 통계청과 고용노동부 자료에 따르면 2023년 기준으로 한국 직장인의 주당 평균 노동시간은 41.1시간이다. 하지만 실제 체감 노동시간은 이보다 길다. 주 52시간제가 도입됐지만 회식, 비공식 업무, 주말 보고서 작성 등으로 인한 backslash backslash 은 수치에 포함되지 않는다. 2024 직장인 건강실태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68.3%가 최근 6개월 내 번아웃을 경험했다고 답했다. 이 중 절반은 상사나 회사에 이 사실을 말하지 않았다고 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정신적으로 힘들다는 말을 하면 backslash backslash는 낙인이 찍히기 쉬운 사회 분위기 속에서 대부분은 참고 넘기거나 이직을 선택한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번아웃의 연령 확산이다. 과거에는 중년층에 집중되었지만 최근엔 2030 청년층이 가장 심각한 번아웃 상태에 빠져 있다는 분석이 많다. 취업난, 미래 불안, 무기력한 조직 문화 속에서 이들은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그냥 버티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이처럼 번아웃은 더 이상 예외가 아니라 평균이 되어가고 있다. 회복이 아닌 생존을 위해 번아웃 시대의 해법 찾기. 번아웃은 스스로의 책임으로만 돌려선 안 된다. 현대 사회 구조가 만드는 집단적 문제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해법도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한다. 우선 직장과 조직은 성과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한다. 감정 노동자 장애 노동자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연봉 인상이 아니라 회복할 권리이다. 국가 차원에서는 번아웃 예방을 위한 정책 지원이 절실하다. 유럽연합 EU는 이미 정서적 탈진을 공인된 직업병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일부 국가는 직원의 심리상담 비용을 회사가 부담하는 법적 제도를 갖추고 있다.